야, 최고예요. 자, 피카츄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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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그러면 자, 이렇게 피카츄들 공연 준비를 해주고, 자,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목소리도 크게 해주시고 힘을 넣어줬으니까 우리 피카츄들의 멋진 공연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그리고 큰 함성 함께 해주실 수 있죠?
네.
네, 목소리 다시 작은데 함께 해주실 수 있죠?
네.
좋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로 우리 피카츄 공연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어머. 귀여워.
피카츄에게 여러분들 힘찬 응원의 박수가 필요합니다.